우주의 끝은 어디인가? 한마디로 말해서 일점에 불과하다 못해 제로, 없는 거다. 우리가 보는 우주는 가시벽 현상에 의해서 우주를 감싸고 있다 하는 보자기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과 같다. 우리는, 나는 정조관천, 소위 우물안 개구리와 같은 존재일 뿐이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전부 다들 생각에 갇혀 있는 거야. 우주의 끝은 어디이며 우주가 그렇게 크다고 하니 우주 바깥은 얼마나 클 것인가. 이것은 생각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일 뿐이지 실상은 그렇지 않다 이런 말씀이지. 발상의 전환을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요. 지금 우리가 정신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은 우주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큰 것을 하나의 천인, 보자기 이런 걸로 생각을 해보자 이런 말씀이요. 우물안 개구리가 돼서 우물 아구리를 내다볼 적에 동그랗게만 보인다는 것이지. 즉 우물벽이 가시벽 현상을 일으켜서 그 동그랗게 보이는 바깥을 감싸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뜻이요. 그렇다면 그 우리가 내다보는 개구리가 돼서 내다보는 우물 아구리를 점점 작게 하다 보면 아주 없어질 거 아니야. 작게 하다 보면 조금 바늘구멍 같이 되다 그 바늘구멍도 메꾸면 아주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깜깜한 속과 같은 그 우주라 하는 것, 그 속에 들은 깨구리는 그 껌껌한 이 허공중, 이것이 커다란 보자기가 돼서 지금 저기 바깥에 아까 보이던 우물 아구리 같은 동그란 하늘이라 하는 구슬을 지금 아주 감싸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우주라 하는 것은 작용, 행, 갈행자, 운행할 행자, 행에 있는 것이지 크고 작음이 붕괴된 거예요. 무너진 거.
가위바위보 논리와 똑같아요. 오른손을 펴서 보자기를 만들 적엔 왼손이 주먹이 된다 하면은 그것을 감싸질 수 있고, 반대작용, 왼손을 펴가지고 보자기를 만다 하면 오른손을 또 감싸질 수 있고, 그것만 아니요. 그 말하자면 보자기가 됐다는 편 손을 또 왼손을 그렇게 폈다 하면 오른손을 가위 집게를 만들어서 이렇게 쪼갤 수도 있어. 이렇게 가위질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야. 그런 여러 가지 말하자면 작용에 의해서 우주가 펼쳐져 있다, 이런 말씀이요. 여러 가지 작용. 그러니까 편의대로 무슨 의도하는 것이 있다면 그 의도하는 대로 작용이 돼가지고 운행이 돼가지고 우주가 펼쳐 있다. 아, 작용이라는 게 뭐요? 사계절 논리하면 춘하추동해서 사물이 생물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춘하추동이라 해서 봄에 싹이 터서 여름에 본성에 컸다가 가을에 열매를 맺고 겨울에 다시 낙엽이 되고 떨어진 다음에 갈무러져서 그 기운을 비축하잖아. 다시 새로운 봄이 되면 싹을 틔우려고. 그와 같은 논리체계를 갖다 행이라 그러는 거예요. 운행. 예, 동작 운행. 그런 운행에 의거해가지고 필요한 운행에 의거해서 말하자면은 우주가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오고 가고 하는 거와 기관산업이 돌아가고 말하자면 공장이 돌아가서 생산품을 생산해내는 거, 그런 거와 똑같은 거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주가 그런 시간적인 운행에 의거해 가지고서 움직여 가지고서 우리 눈으로 보여지기는 공간화 돼 가지고서 펼쳐져 보인다. 한없이 커 보인다. 또는 거시세계, 미시세계 이렇게도 나눠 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발상의 전환을 해야지 우주의 끝은 어디며 또 다중우주론이니 뭐 한없이 커가지고 바깥에 또 다른 우주가 있느니 이렇게만 생각해. 머리가 횡하니 비어 들어간 그런 생각을 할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이요. 허황한 대로 자꾸 빨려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꾸 그렇게 바깥은 뭐고 그 바깥은 뭐고 그 바깥은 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러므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절대 우주라 하는 것을 말하자면 다스릴 수가 없어. 제도화할 수가 없다. 우주를 다스리는 방법은 이처럼 이 강사 논리대로의 주장이라서만이 우주의 크고 작음을 다스릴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우주는 크지 않고 손톱 밑에 때만도 못해다 못해 결국 제로점으로, 제로, 점이 아니라 점이 제로화돼서 없어지는 걸로 된다. 말하자면 보는 것을 돌려놓기, TV를 돌려놓기와 마찬가지, 모니터를 돌려놓기와 마찬가지, 입체의 세상을 돌려놓으면 면의 세상, 면의 세상을 돌려놓으면 선의 세상이, 선의 세상이 돌려놓다 보면 선이 뭐 자꾸 시야에서 멀어지다 보면 점점 점점 끊어져서 그 나중엔 점이 없어지는 거, 그렇게 된다 이게. 모니터를 돌려놓다 보면 그렇게 되지 않겠어? 그와 같이 실상은 있는 것이지만은 돌아앉은 거나 마찬가지다. 우주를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 이를테면 이제 바람을 애드벌룬도 띄우지만은 고무풍선들 요새 이렇게 공원에 많이 갖고 온 사람들이 사진 촬영하느라고 신부하느라 하는 사람들, 이런 젊은 애들이 많이 갖고 와. 그 고무풍선을 띄우는 거와 같아. 그럼 사람의 존재는 그 고무풍선을 들고 가는 거와 같아. 그렇게 해서 뭐 필요에 의해서 사진도 찍고 뭐도 하고 그렇게 하려 하는 거와 똑같다. 이런 말씀에 우주의 생김이 곧 그렇다. 이겨 시간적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운행에 의거해서 그러한 공간적인 현상아, 말하자면 꽃이 피고 지역 환경을 그려놓고 거기에 그렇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단풍의 놀이를 즐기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고, 말하자면 말해볼 수가 있다. 이런 말씀. 우주가 곧 그런 거다. 시간과 공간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주를 보고 있는 것은 하나의 천 보자기를 말하자면 보고 있는 것인데, 거기에 천 보자기의 껌딱지처럼 말이야. 내가 붙어서 겉에 붙어가지고 우주 바깥을 쳐다본다는 게 실상은 고무풍선 그거 속을 보려고, 그것이 그 속이 우주 바깥이라 생각하면서 보려고 하는 거나 똑같은 거다. 이런 논리 체계가 정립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 그렇게 되면 점점 그 바람이 빠지면 고무풍선이 작아지잖아. 그와처럼 쪼그라들고 쪼그라들어서 결국은 바람 하나 없는 고무풍선처럼 됐다가 그것도 자연적 오래되면 사그라져 없어질 거다. 그러니까 우주는 점화됐다가 끝내는 그 없어져. 허무한 것, 제로 없어진 것으로 된다. 이거 이런 말씀에 우주거치라 하는 것은. 우주거치 그러면 우주 속은 지대로 있겠어? 아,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여기에 달린 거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다 때로는 바람을 너무 심하게 불다가 운행을 잘못하는 것과 같이 뻥 터지기도 하잖아. 고무풍선이. 또는 필요에 의해서 고무풍선 아니더라도 다른 거라도 뭔가 말하자면 이렇게 천이라 하면, 아, 이걸 뭐 필요해서 뭐라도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 이러면서 가위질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이 우주는 가위질을 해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 말하자면 조각, 또 그림도 그리고 또 그것만 아니야. 거기 통통통 두드려서 울림이 일어나게 해서 레파토리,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말이야 연주, 음악 이런 것이 흘러나오게 할 수도 있고, 아, 이런 것이 곧 우주의 생김이다 이런 말씀이요. 절대 우주는 크다. 그 바깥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어. 우주의 속도 이런 거 다 아무것도 아니야. 결국은 이렇게 푼다 하면 무시로가 시간이 없다. 아, 시간이 없으면 또 역시 또 공간인들 있겠어? 아, 이렇게 된다. 그렇게 없다 한다 하는 속에 모든 삼라만물 우주가 펼쳐져서 운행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인데, 아, 우주가 큰데 뭐 얼마나 크고 얼마나 크고 그 우주 바깥은 뭐 하염없이 무진장 크며 이렇게 자꾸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머리가. 그러다 보면 행하면 와 하고 머릿속에 보면 공동화를 일으킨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주는 절대 그렇지 않다 이런 말씀이지. 예. 우주 바깥이라 하는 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요. 아, 이런 현상 우주가 감싸고 있는 거 어디 동서남북 아무데나 다 쳐다봐도 그게 다 가시벽 현상이에요. 원체 이 현상 우주, 현생 우주가 커나가지고 말하자면 우린 그것이 감싸고 있는 것인데, 저 우주 바깥을 감싸고 있는 보작이 있는데 실상은 그것이 둔갑이 돼가지고 내가 우주 속에 지금 이렇게 하나의 조그마한 말하자면 좁쌀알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미진만도 못하다. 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런 말씀이요. 바닷속에 말이야 좁쌀할 정도로 생각한다. 어째 그렇게 생각을 해? 우주는 내 손 안에 장악됐다 이렇게 생각을 못해. 내가 손을 바닥을 착 펼치면 이 속에 다 빨려 들어와 있다. 우주가 내 손이 커져가지고 말하자면 손오공을 잡는 뭐 오행산으로 가두는 고타마 시탈타의 손처럼, 석가모니 손처럼 말이야. 아, 이렇게 다 우주를 감싸고 있다. 이렇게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예. 커다란 보자기가 지금 우리가 시야로 볼 수 있는 모든 우주가 커다란 보자기 가시벽 현상을 일으켜가지고 보이지 않는 우주 바깥이라 하는 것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인데, 원체 크다가 보니까 우리 시야 로 보는 그 우주 그 천이 오히려 되려 나를 감싸고 있는 것, 묘창 해지 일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다. 인간들이 두뇌가 그렇게 말하자면 갇혀 있어. 소시한적 견해에 갇혀 있어 가지고 확 깨우치질 못하고 이 반대생되는 개념을 갖지 못하고 소시한적 개념에 갇혀 있어서 우주가 도리어 나를, 보자기가 나를 감싸고 있구나. 나를 포로한 개구리로 여기는구나. 우물 속 개구리로 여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것이 제일 참 소시한적, 어리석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보면 갇혀 있는 거예요. 우주가 날 감싼다는 거예요. 그걸 확 뒤잡아 가지고 나로부터 우주를 이렇게 쌓는, 나도 하나의 천의 일부분이며 보자기의 일부분이며 저 커다란 보자기가 돼가지고 우주 바깥에 하는 작은 구슬을 이렇게 우물 아구리처럼 동그랗게 생긴 그런 작은 구슬을 싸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현생된 우주밖에 더 안 없을 거 아니야. 그러면 생각을 해봐. 전부 다 우리 시야로 보이는 게 다 우주천이라 하면 이 여기 우물한 개구리처럼 우물벽 가시벽이라 한다면 거짓말처럼 시야로 보이는 그런 벽 생김이라 한다. 생각을 해봐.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우주라 하는 것은 지금 전부 다 어디를 쳐다보나 다 가시벽 현상이요. 하다못해 구름장이 동그란 게 하나 떴다면 그것을 우물 나아가는 입구라 생각을 해봐. 아, 구름장 동그란 게. 그럼 저 동그란 구름장을 우리 이 현생되고 있는 말하자면 가시벽이 감싸다 못해 그 구름이 홀랑 사라졌다. 그러면 완전히 싼 것이다. 동그란 말하자면 구름장이 구슬이었었는데 그걸 완전히 감싸 지은 것이다. 감싸버린 것이다. 커다란 보자기가 돼가지고. 이렇게 <laughs> 생각을 두자고서 생각을 해야 되지만 우주 바깥이라는 것은 별 볼 일 없고 작다 못해 작은 구슬이 되다 못해 아주 없어지고 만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 자꾸 한 말 또 하게 되고 한 말 또 하게 되고 앞서도 누차 이런 강론을 많이 드렸습니다. 예, 요번에는 이런 하도 여러 개 말하자면 유튜브에 우주에 대하여 강론이 여러 가지로 많이 하고 우주의 끝은 어디며 우주의 바깥은 무엇인가 이런 걸 갖고 논하길래 이 강사가 머리에 들은 걸 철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론을 펼쳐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주는 작용, 행, 운행에 있는 것이지 무슨 우주가 크고 작고 이런 것을 갖고 자꾸 논하려 들지 말라. 그런 것 대소, 경중 이런 이분법이나 무슨 비례적인 여러 가지 비례적인 것이 다 붕괴, 무너져서 없어지게 된다. 이 강사의 강론을 추정하게 되면, 예, 여기까지 이렇게 강론을 펼치고 또 다음에 생각나면 강론을 펼칠까 합니다. 예. 우주는 그러니까 다 모든 분적 나누는 것들이 다 붕괴됐다, 무너진다, 없어진다. 어떠한 학설과 이론도 다 붕괴되고 무너졌다. 제자백과 사상 이념이 다 붕괴되고 무너진다. 아, 무유동으로 운행에 다 붕괴되고 무너져서 소멸되고 없어진다. 아, 이렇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우주는 커다란 보자기 가시벽 현상 때려는 그 재단사가 천을 말로 생각해서 우주 그 가시벽 현상을 천으로 생각해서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의 조각이나 그림이나 옷 같은 걸 해 입고 공장도 짓고 차도 만들고 여러 가지 필요에 의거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만든다. 사계절 논리도 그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 예, 여기까지 이렇게 또 강론을 펼쳐봤습니다. 예.